합숙을 갔는데 <clears throat> 기초 합숙이죠. 현장에 나갔는데 영천 불교용품 파는 데로 갔어요. 그래가지고 불교용품 팔고 있으니까 그때 이제 가슴이 뜨겁잖아요. 가만있어 봐, 이 사장이 지금 저 일하면은 좀 망할 짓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한, 한쪽 편에서는 야, 불교용품 파는 데 여기서 말하면 되냐 이렇게. 아니야, 불교용품 파는 사람한테 말해야 돼. 그래가지고 말했더니 예수를 영접하더라고요.
아멘.
기초합숙에. 두 번째는 이제 갔는데 무당집을 가갔어요. 그 남편이 다 죽어가는 무당 거기 천지 뭐라 하는 거기는 못 들어오게 하더라고요. 딱 보니까 남편이 다 죽어가더라고. 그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부처 있고 여자분인데 거기 들어갔지요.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얘기가 돼가지고 신남호 목사님 오라고 해가지고 다락방을 열었거든요. 그 팀합숙 가가지고. 그래서 아, 이상하다, 왜 나는 자꾸 그 무당하고 뭐 이런 관계가 있냐 도대체. 그랬더니 우리 식구가 거기 우리 굿했잖아요. 무당 가지고. 그래서 어, 그 무속하고 무슨 관계가 있네. 그때부터 이제 그 정신치유하다가 윤성재 목사님 따라다니면서 이제 무속 이렇게 하고 됐는데, 어, 지금 와서는 그 생각하지. 아, 이게 정치, 경제, 사회문화가 전부 사탄에게 잡혀있구나. 그게 이제 무속인이잖아요. 특히 우리나라. 어, 그러네. 그래서 아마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가지고 일을 시키는구나. 그래서 사실은 또 무속에 그 앞에 섰던 그 윤석열 목사님이 또 지금 잠깐 이렇게 비켜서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제도 이제 카톡을 하면서 빨리 돌아오라는 그 뜻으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 사실은 이 사단이라는 놈은 누가 여러분과 저를 붙들고 있는지 그걸 모르게 해요. 뭐 불신자는 다 마귀가 지금 붙들고 있는데도 마귀 얘기하면 싫어하잖아요. 그렇지? 당신 마귀 종로로 그러면 막 승질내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니네 아버지가 진짜 맞는 모양이구나. 이렇게. 지네 아버지 얘기하면 싫어하잖아요.
주여.
우리, 우리는 뭐냐, 이제 이렇게, 아, 마귀가 가정을 최초에 박살냈는데 통일교를 왜 가정교회라고 했지? 통일교는 문선명이가 또 그리스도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거기는 전도하러 때 여러 번 갔었는데 그 일본 사람들 많이 와서 이렇게 같이 가정을 꾸미고 그러더라고. 아, 그래? 그 가정교회인데 유 목사님 메시지 중에 그러잖아요. 아파트에도 그리스도를, 교회를, 뭐 사무실에도 기도를, 교회를, 집에도 기도를, 저 교회를. 그 초창기 메시지 나오잖아요. 음, 하나님의 가정은 교회구나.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이 절 그리스도 고백하고 내 교회를 내가 세운다고 그랬잖아요. 음, 그러네. 그리스도를 모르면 교회가 아니네. 천주교.
주여.
천주교는요, 신부한테 가서 고해성사하잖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아니지. 우리는 뭐냐, 하나님 자녀 하나님께 직접 얘기하는 건데. 그래서 천주교는 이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아놓잖아요. 달아가지고 이렇게 무력한 걸 보여놓고 마리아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네.
그 천주교의 주인은 누구야? 사탄입니다.
네.
그래서 아, 사탄이구나. 천주교 다니나 교회 다니나 똑같아요. 그 아는 사람은 아, 이놈이 복음 받을래야 돼. 이렇게 되는데 모르면 천주교 다니는데 뭐, 나 초창기 그랬어요. 그래서 모를 때는 야, 천주교인도 교회 다니는데 뭐 열심히 다니면 되지 뭐 말을 전도하냐 이렇게. 또 이단? 이단을 만날 필요도 없어. 그 사람들은 언제 우리까지 넘어가. 그래서 복음 알다 보니까 아, 천주교의 이단이 우리 고객 아니에요, 고객. 잡아먹으라고 줬는데 우리가 자꾸 아니라고만 해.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은 이 누가 왕이냐? 누가 왕이냐? 그 불신자들은 마귀가 왕이에요. 근데 몰라서 그렇지. 우리는 뭐냐? 하나님의 자녀는 누가 왕이지? 하나님 왕이거든요.
아멘.
그래서 이십사 시 하나님의 왕이 된다는 증거는 뭐냐? 우리 기도하면 돼요. 무슨 일이.
아멘.
그래서 이 목사님과 저는 낮에는 늘 모든 사건 놓고 기도하라고. 저도 오가면서 벌어지는 일 놓고 늘 기도하지 이렇게. 그러면서도 여러분 만나가지고 또 봉은사 들어가면 이렇게, 아, 우리는 내가 왕이 아니고 주님 왕이야. 저놈들은 틀림없이 사단이 왕일 테고. 그러니까 그 흑암의 빛 앞에 꼼짝 못하잖아요. 그렇지? 빛은 뭐냐? 사단을 꺾는다 소리예요.
아멘.
빛의 경제는 뭐냐? 흑암 경제. 마귀를 섬기는 우상숭배에 돈 쓰다가, 그렇죠? 우리는 뭐냐? 마귀를 때려잡는, 마귀에 있는 사람 빠져나오는 일에 쓰임받는 그 빛의 경제를, 그렇죠? 복음 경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요.
아멘.
하나님, 옛날에는 돈을 우상으로 섬겼는데 불신자는 다 그랬거든요. 그 봉은사 가봐야 다 돈이지. 근데 우리는 뭐냐? 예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돈이 예수님을 섬기는 일에 쓰임받는 안디옥 교회처럼. 천하가 흉년 들었는데 안디옥 교회는 흉년 든 모교회를 도와주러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우리는요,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요. 주인이 누구냐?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했어요.
아멘.
이 장은 누구지요? 내가 주인님 말씀만 하셔요. 주인님 말씀만 하셔요.
물이 변해서 뭐가 되지요? 우리는 그냥 말씀 따라가면 돼요. 말씀.
아멘.
말씀 따라가라고 자꾸 문제 터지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자꾸 희미해져요. 왜냐? 마귀가 그거 시킨다 이게요. 자꾸 이렇게 말씀만 여러분과 제가 떠나져 있으면 마귀가 마음대로 가지고 놀아요. 성령의 검 말씀, 그렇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좀 자랑할 게 있어요.
아멘.
기도수첩을 하면서 삼원을 꼭 합니다. 아, 오늘 전도, 오늘 스케줄 놓고 이 사람들 요 만났는데 뭐가 필요하지? 이렇게. 그러면 꼭 그런 일이 벌어져요. 하다못해 작은 핸드북. 그 이번에 그, 그 조합, 원로 조합원 모임이 있었어요. 축제가. 근데 저도 이제 원로 조합에 이렇게 갔지요. 가면서, 아, 가면서 오늘 틀림없이 하나님 누구 만나게 할 거야. 그래서 작은 핸드북 하나 집어내 놓고 또 하나 이제 이 여기 명함이 있으니까 갔어요. 갔더니 아, 딱 가보니까 우리 교회 옛날에 다니던 사람이 군의원이에요. 여잔데. 너무 좋아가지고 자기는 복음을 딴 사람한테 말하기 싫다고 했던 사람인데 시험 들어가지고 이제 교회 안 나오고 이렇게. 근데 하여튼 연초만 되면 나한테 카톡이 와요. 새해 인사. 그러면서 제가 이제 가끔 카톡을 하는데 그 민 자매님이 군의원을 인사하려고 이제 취업 때문에 있더라고요. 어, 목사님도 여기 와요? 그렇게. 어, 나 저기 집사님 보러 왔어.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또 이제 수시로 카톡을 하니까. 그러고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아니, 가만히 있어봐. 이 저기 전도 핸드북 조그만 걸 줘야지. 나갔더니 없어. 이, 저 민 군의원 어디 갔느냐고 그랬더니 벌써 갔대야. 어, 그 네가 대상이 아니고 너는 카톡으로 연결하니까. 그 누구 줄 사람 있겠지. 이렇게 하고 이제 기도했더니 그 조합장 최고 책임자. 오, 이 양반을 줘야 되겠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작은 책자를 주면서 그러니까 알, 알아보더라고요. 저 공주 왔는데 자꾸 이렇게 이제 보내고 뭐 하니까. 아, 목사님 아까 인사했잖아요. 아, 그게 아니라 내가 이거 뭐 중요한 걸 가지고 왔는데 아까 민 군의원 주려고 그랬는데 없어가지고 조합장님 줘야 되겠다고. 조합장님 꼭 한번 읽어보시라고. 그렇게 이제 원로 조합장 모임에 그렇게 하나님 역사하시더라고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진짜 중요한 건 뭐냐? 그리스도가 내 주인이에요. 음.
아멘.
그리스도가 주인이면 우리는 신경 쓸 거 없어요.
네.
홍해바다 앞에 그리스도가 역사하셔야지요.
아멘.
그렇지. 요리보다. 그 외에, 그 외에 그리스도가 역사해야 되고, 첨철멍지는 요단강도 그리스도가 역사해야 되고, 그렇죠? 가나안도 그리스도가 역사해야 되고. 그리스도는요 모든 문제 해결자라며요. 충분하고 모든 것이라며. 왜냐? 창세기 삼 장 문제 답이에요. 그렇죠? 그것 때문에 다 사람 죽어갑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그리스도 가지고 대화하게 하고, 그리스도 가지고 또 현장에 가게 하고, 그리스도 가지고 우리 남은 문제 쳐다보게 하고, 그 문제가 없습니다.
아멘.
문제 해결자이기 때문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저희들을 치유하시고 근본 문제의 답으로 우리 왕으로 서 있다는 사실, 창세기 일 장 이 장에 그 답을 또 갖고 모든 일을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새로 시작하는 우리 삶에, 우리 교회에, 우리 가정에, 우리 모든 산업에, 우리 기도의 제목 현장에 주님이 그리스도로 역사하는 사실을 날마다 누리는 사모누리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전도자의 삶을 살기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이것 때문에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기도하기 전에 응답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충만 교통하심의 역사가 귀한 예물을 그리고 주님 앞에 모든 삶을 드리기로 결단하고 나가는 주의 사랑하는 자들이 참 전체 위에 이제부터 우리 전도학교 위에 우리 가는 현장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